최신 냉온정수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삼성 비스포크 직수 정수 빌트인 싱크대 언더싱크 정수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슬림하고 깔끔한 외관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며 다양한 색상 선택으로 주방 분위기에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터치식 조작부와 LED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간편하며 정수 단계 4단계와 연속 정량 추출 기능으로 언제나 깨끗하고 맛있는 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제어와 필터 교환 알림 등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리뷰에서도 디자인이 예쁘고 밥맛이 좋아졌다는 긍정적 반응이 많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물이 기대 이상이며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울려 집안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관과 뛰어난 성능으로 매일의 건강한 물 섭취를 책임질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